네, 안녕하세요. 러너임바입니다. 오늘은 JTBC 마라톤 raffle 접수 결과가 나온 날인데요. 아, 저도 야무지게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제이티비씨는 못 나갈 것 같고요. 물론 만약에 뭐 추가 접수를 받는다든지 뭔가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어떤 패키지를 사서 나갈 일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 드렸지만 어, 저는 대회를 나가고 싶은 거지 사실 물건을 사고 싶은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패키지는 아마 안 살 것 같고요. 뭐 혹여라도 뭐, 어, 여태까지 저는 사실 초청을 받아서 간 적은 없고요. 만약에 뭐 초청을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뜻하지 않게 뭐 이벤트에 당첨이 된다든가 이러면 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, 그게 아니라면 아마 나가지 못할 예정입니다. 네, 네, 그렇게 되면 아마도 경주 마라톤이 일주일 땡겨졌는데 아마 경주 마라톤을 메인으로 뛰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사실 그 경주나 뭐 춘천이나 제마나 서로 세 개가 막 그렇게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, 그 셋 중에 하나를 이제 메인으로 뛸 예정입니다. 오늘 복장은 모자는 역시 오늘 써줬고요. 이게 챙이 길고 약간 빳빳한 재질이라서 요즘에 이렇게 막 그렇게 덥지 않은 날에는 이렇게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신발은 이제 곧 보내줘야 하는 네, 노바블라스트 포입니다. 그래서 이 신발도 이제 작년에 그 아식스에서 이벤트 할 때 응모했는데 운 좋게 당첨이 돼갖고 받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때는 이 제품 자체가 되게 말랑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노바블라스트 파이브와 비교하니까 조금 탱탱한 느낌이 있네요. 확실히 요즘 신발들이 전체적으로 말랑말랑한 쿠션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더 원하는 거겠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게시글로 그리고 인스타를 통해서 이제 제가 스케줄을 짜드린다고 하고 이제 몇몇 분들에게 접수를 받기 시작했는데요. 이게 제 처음 생각은 사실 한, 한 백여 분 들어오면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그 중에 이제 정말 제가 딱 해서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다, 이런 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운동하면 좋을지, 그리고 일주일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, 그리고 어떤 훈련들을 하면 좋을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생각이었는데요. 제가 아침에 올렸는데 하루가 채 안 됐는데 반나절이죠. 그 정도 됐는데 지금 천 분이 넘게 하셔갖고 살짝 고민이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 대해서 제가 고민이 많은데요. 우선 저는 이렇게 제가 스케줄 짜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은 그래도 많이 생각을 하고 하는 편이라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 기록, 그 사람의 기록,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연령대, 그 다음에 평소에 얼마나 뛰시는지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지금 약한 게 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조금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하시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조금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운 거는 제가 몸무게랑 그 다음 평소에 즐겨 신으시는 신발 이런 것들까지 제공을 받았으면은 조금 더 상세하게 드릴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어, 추측을 하는데 그 부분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. 근데 이제 아마 하루 정도? 그러니까 내일 아침 정도까지는 제가 열어놓을 생각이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아마 비슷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감정이입을 해서 아, 이럴 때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어디까지나 제가 드리는 거는 그냥 참고사항, 그러니까 제가 판단했을 때 이런 것 같다 라는 거지 절대 정답일 수 없다는 거, 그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거 보고, 아, 저는 우선 기본적으로 도달할 수 있을 만한 목표를 설정해서 계속 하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물론 실력이 늘려면 그냥 어, 목표 페이스에 맞는 진짜 빡센 훈련을 시키면은 그게 가장 빠르거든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, 우선 혼자 하면은 동기부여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실패했을 때 좌절감이 너무 큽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무리하지 않는 한에서 부상을 되도록이면 안 당할 정도의 강도로 이렇게 해서 드릴 생각입니다. 네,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고, 만약에 내가 조금 더 고강도를 원한다 라고 하면은 제가 드린 거에서 적절하게 한 십 초 이렇게 빼셔갖고 뛰시면 좋습니다. 물론 이제 킬로미터당 십 초겠죠. 만약에 뭐 바퀴당 십 초 이렇게 빼버리면은 정말 어마무시한 실, 어, 다른 훈련이 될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아마 다음 주 주중 혹은 이번 주 주말부터 해서 제가 하나 둘 올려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앞으로 그 올릴 콘텐츠의 이름은 러닝 참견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의 러닝에 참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첫 번째로는 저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가 참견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우선 나이가 한국 나이로는 이제 마흔 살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너무 과한 훈련을 하게 되면은 몸이 조금 부상이 있을 수 있다 라는 걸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저는 한 달 평균 마일리지가 지금 팔백에서 구백 정도 사이입니다. 그래서 마일리지상 더 뭐 부족하거나 이런 건 없다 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뛰는 지형은 뭐 로드, 그 다음에 트랙, 그 다음에 이런 산길, 네, 이런 것들을 골고루 뛰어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따로 참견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살펴보는 게, 어, 기록인데요. 제가 풀코스 기록이 두 시간 이십팔 분, 그 다음에 하프코스 최고 기록이 한 시간 십이 분, 그 다음에 십 킬로미터 최고 기록이 삼십삼 분 후반대입니까? 아, 초반인가 이십 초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런 지원자가 있다면은 저는 바로 처음부터 얘기 드릴 게 그겁니다. 풀코스 기록에 비해서 이제 하프코스나 십 킬로미터의 기록이 상대적으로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이런 주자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지구력이 좋은 경우도 있지만 사실 가장 쉬운 방법은, 기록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십 킬로미터랑 하프코스의 기록을 줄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, 우선 이제 너무 긴, 어, 인터벌은 벌써 초반부터 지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가볍게, 어, 자기 십 킬로미터 대회 페이스보다 조금 빠른 페이스의 훈련을 주중에 매일 한 번씩 넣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말에 뛸 때도, 어, 조금 천천히 그냥 조깅을 쭉 해서 마지막에는 대회 페이스, 그다음에 대회 페이스보다 조금 빠르게 끝나서 이제 질주하는 식으로, 그런 식으로 마무리해서 최대한 스피드를 보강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인터벌을 해주고, 한 번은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그런 짧은 인터벌 삼백 혹은 사백, 뭐 혹은 일 킬로미터 이런 거를 십 킬로미터 대회 페이스에 근접하게, 대신 일 킬로미터일 때는 조금 오래 쉬어야겠죠. 그리고 하고, 어, 격주로 해서 나머지 한 주에는 언덕 훈련을 넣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짧은 언덕 말고요, 긴 언덕인데 언덕 같은 거 이제 뛰어 올라가면서 심박을 이제 충분히 체크해서 결과적으로 마지막에는 자기 대회 심박까지 천천히 올라가게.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주면은 확실히 부상 위험이 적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평지에서 제 대회 심박까지 올라가려면 대회 페이스보다 빠르게 뛰지 않으면 한 삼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를 뛰어야 올라가기 때문에 다리에 데미지가 상당합니다. 근데 이런 언덕에서 대회 심박까지 올리는 거는 사실 경사가 있으면은 스피드가 그렇게 안 높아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훈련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, 이렇게 저는 조언을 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그렇게 뛰라고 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런 주자 같은 경우에는 이미 풀코스가 충분히 장거리 훈련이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짧은 거에 비해서 긴 걸 잘 뛴다는 거는 이미 훈련량은 충분하다는 겁니다. 아마 그렇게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드렸는데요. 결국에는 훈련이라고 하는 거는 스스로 계획해야 그 계획을 하는 이유도 알 수 있고, 그다음에 왜 그렇게 뛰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만약에 훈련할 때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평균 페이스도 한번 계산해보고 이렇게 됐을 때, 그래서 인터벌 같은 경우에도 사실 평균 페이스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삼백 인터벌 이번에 했는데 삼백 인터벌 할 때 휴식을 제가 삼십육 초를 가져갔거든요. 그렇게 해서 평균을 내보면은 열 세트 다 하는데 질주는 삼 분 페이스고 그 다음에 휴식까지 다 해서 평균 페이스가 삼 분 오십 초 정도가 나옵니다. 근데 그게 사실 삼 분 오십 초로 제가 삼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 뛰는 게 절대 어려운 게 아닌데, 이제 질주를 하고 그 다음에 휴식을 일, 이 초라도 짧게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정말 온도 강도가 확 올라갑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신경 쓰셔야 되고요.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제 대회가 또 제마 말고도, 제마 말고도 많이 열릴 텐데요. 그 대회 잘 준비하셔갖고 좋은 기록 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. 조만간 찾아오겠습니다. 러닝 챔피언으로 찾아오겠습니다.